촉촉한 것 같아.
수영인들의 숙제 입술 문신을 하러 왔습니다. 생얼로 왔습니다. 제가 반영구를 하지만 어, 입술 문신은 하지 않아서 오늘 잘하시는 원장님께 <laughs> 받으러 왔습니다. 먼저 상담부터 받아볼게요.
그리고 어, 자 이제 사 번. 어, 요건 헤르페스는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다. 근데 혹시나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제 입술은 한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가 빠져요.
음. 아, 좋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탈각 후를 생각을 하게 벗겨지나 요 안쪽부터 벗겨져요.
음. 음.
왜냐면 우리는 많은 걸 먹기 때문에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렇게 하다 안쪽부터 바깥으로 벗겨지기 시작했으면 깍지는 떨어져요.
음. 아.
근데 색감은 이제
그러면 약간 좀 틴트처럼 맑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가능.
어, 맑게 들어갈 거야. 윗입술은 괜찮은데 아래 입술 요, 여기, 여기는 살짝, 살짝 다른 것보다는 살짝 어둡거든요. 그리고 여기 선이 약간
와, 디플로마. 오, 그랑프리. 오, 위촉장.
근데
헉, 예쁘다.
요거는 이제 직후에 어, 약간 요렇게 맑, 어, 여기를 내가 이렇게 좀 선을 채워줬거든요.
헉, 색깔 너무 예쁜데?
응.
음. 근데 원래 두꺼워서 어, 더 크게만, 크지만 하면 될 것 같아.
맞아. 근데 나도, 나도, 어, 더 크게.
톤도 그럼 있어요?
어, 톤은 이제 대부분 두 가지로 많이 하는데, 이제 솔직히 이거는 립스틱을 대신할 수, 대신할 수는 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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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그래서 코랄 톤이랑 핑크 톤.
음.
어, 어.
아, 네. 주로 바르는 립, 저, 저 틴트 발라서 저 이런 컬러 바르거든요. 약간 브릭 컬러라 해야 되나?
그래. 어,
이게 바르면 저는 그냥 레드로 올라.
아,
그, 이제 핑크 바르면 보라색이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코랄로 가보자. 음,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입술 많이 사용하는 거. 햄버거, 국수. 확실히 많이 먹는 사람들이 빨리 떨어지죠.
나 어제 햄버거 먹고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막 근데 이런 건 좀 입을 크게 벌리고 이런 건 좀 왜냐면 여기에 이제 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간 술 그래도 한 삼, 사 일 안 먹는, 어, 술을 먹으면 안 돼.
음. 음. 술. 술.
어, 떨어질 때까지는 아마 수영차, 수영도 이렇게 뿌, 이렇게 물에 들어가면 불잖아요.
술. 어, 일주일 뒤에 가는데.
어, 일주일 뒤에 괜찮아.
네.
어, 그러니까 그 안에, 어, 안에 코랄로 우선 넣어보겠어요.
아, 일부러 일주일 뒤에 잡아놨어요. 어. 코랄. 코랄로.
코랄로. 자, 여기 서명하고 해주세요.
입술이 제일 굵어서 색깔 놓고 너무 굵어 보일까 봐 그걸 좀 걱정했어요.
어, 어.
몇 년 동안. 언니 그때 처음에도 헤락할 때 고민한 게 너무.
아.
<laughs> 일 차 시술. 통증은 제가 항상 반영구할 때 손님들한테 많이 말씀드리는데 엠보, 눈썹 엠보나 아이라인도 비슷한데 표피는 마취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니들로 긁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모든 시술들이 손등에 손톱 얇게 해서 긁는 느낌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입술 통증도 딱 그 정도고 화한 뭐라고 해야지 파스 바른 느낌이 들어요. 계속. 이 정도는 참을 만은 한데 중간에 마취를 한 번을 했었고 지금도 마취 중입니다. 지금도 계속 발색력을 본다 합니다.
괜찮아요.
어, 이 차 천천히 발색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마취하고 삼 차
올라오면서 이제 탁 꺼질 때쯤은 빈 부분 찾아서 음.
있다. 아, 이게 이렇게 볼 때랑 누웠을 때 볼 때랑 또 색깔이 다르네.
또 달라요. 어, 맞아요.
집에 가면 더 빨개진다고요? 어, 예쁜데? 첫째 날 저녁입니다. 시술하고 난 다음부터 시간 차로 계속 색깔이 올라왔고 지금 붉은기가 엄청 붉고 약간 자주빛도 나는 게 색깔이 좀 진해요. 어, 탈각 일주일 후 이십 일 정도가 계속 발색이 된다 하니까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이 일차 아침에는 조금 붓기가 있었고 저는 아직 뭐 껍질 벗겨지는 것도 없고 음, 색깔도 크게 뭐 얼룩이 보이진 않아요. 근데 살짝 마른 각질이 올라오는 쪽은 얼룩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마스크를 안 쓰고 생활을 했어요. 그 보시는 분들도 그냥 립스틱을 진하게 발랐다고 생각하시고 음, 특별히 이상하다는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이제 수요일에 시술하고 수, 목, 금 삼 일째 시술한 지 삼 일째가 되었고 입술이 안쪽부터 각질이 벗겨지기 시작해서 최대한 안 떼려고 노력은 하는데 샤워하고 나니까 이렇게 좀 얼룩이 지고 있어요. 아직 뭐 눈에 막 거슬리는 허물같이는 안 나오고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마스크 없이는 안 될 것 같아요. 사 일차 아침입니다. 이제 각질이 많이 벗겨졌어요. 오늘 샤워하고 나니까 많이 벗겨졌는데 음, 아직 얼룩덜룩한 느낌은 있습니다. 각질이 조금 남은 부분도 있고 어, 각질이 떨어진 부분은 그래도 맑은 핑크색이 보입니다. 지금은 투명 립밤만 바르고 있는 상태고요. 입술 시술 받고 제일 편한 점은 컵에 색깔 있는 것들이 묻지 않는다는 거고, 수영장 가서 물놀이를 해도 입술이 보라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만족해요.